그러면 이게 우리 대동정친의 꼴이 뭐가 되냐 이게.
여기서 딱 가닥을 잡아야지. 가닥을 못 잡으면 질질 끌려다닙니다. 여기서 한계를 치세요.
그럼 총재가 대한민국 대동정친회 총재가 명단 준 대로만 초청을 해달라고 보내면 되잖아.
예. 예.
그 지난번에 왔던 오인상 씨가 뭐 세계 오씨 총재 자격도 아니고 그 무속 오씨 회장 자격이고 다만 이제 세계 오문화 연구원 원장 자격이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그 비서 뭐 이 사람들이 뭘 어떻게 건의를 했는지는 모르지만은 그 우선 그저 중국 그저 오씨 홈페이지에 우리의 성장성 홍보하는 거는 그건 좀 추진을 하세요. 어? 우리 거기 그쪽에 홈페이지에 올리는 건 그렇게 하고 인터넷을 통해서
아, 그건 하고 있다고 그랬죠? 홈페이지에.
예.
그 다음에 그쪽에 저 오인상 씨한테도 정식으로 세계 그 오문화 연구원에 가입되어 있는 각국의 오씨에게 대한민국 오씨의 뭐야 뭐 과거에 오진우가 대표를 했더라도 지금은 현재는 이렇게
네.
총재가 바뀌었다.
종친회 대표가 바뀌었다 하는 거를 좀 홍보를 해주라.
예. 예.
다시 한번 우리가 공식적으로 요청을 해야 됩니다.
예, 맞습니다.
전임 총재
근데 홍보하는
아니
자격이라든가
것은
그러면 현재 중국서 오인세라는 그 총재가 한국에
회원의 자격도 지금 박탈되어 있는 말이에요.
그렇죠. 지금 그
이중적
그런데 그 사람은
사람.
조직 갖고 있다는 거 알고 있어요?
어떻게 지금 오씨 그 세계
모르고 있어요?
뭐를?
그런 행사에
여기 이번에 와서
한국 오씨의
같이 참여를 해요?
이야기를
이중적으로 조직에 갖고 있다는 건 알고 있냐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아직 홍보 부족이야. 아직
안
모르고 있냐?
홍보 안 돼 있어.
되는
아, 지난번에 와서 다
홍보부적이기 때문에
와서 다
얘기해줘.
말이 안 되지 그런 거.
이해했어요.
얘기 다 해줬고, 이해를 다
홍보부적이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이걸 지금이라도 막아야 돼.
했고.
그래서 그걸 단절을 시키고 우리는 새로이
참 끝까지 그
아니 단절을 그러면 그 사람에 의한 단절해야지 우리가 같은 집안 길이에요.
출발을 해야 됩니다. 예. 아니 우리가 요구를 해야죠. 저 중국에도 요구하고 필리핀에도 요구해서 이렇게 상황이니까 이렇게 해주십시오.
참 부끄러운 이진아가 갑자기 오씨야 와서
이렇게 해야 그 사람들도 예,
그리고 변호사하고 상의해봐. 오진우가 오씨 총재 한 번 사용할 때마다 100만 원씩 벌금 내게 돼 있다고 재판
명함을 못 쓰게 돼서 그래요.
예,
판결문에.
맞아.
그런데 지금도 해외에 한국 오씨를 대표하는 걸로 생각을 하고 있으면은
그러면 그런 거 홈페이지 만들면 다 공개해야지. 판결문까지 해서.
예,
아, 그거 할 겁니다. 그리고 예,
그래야지 묻는 거지. 이게 무슨
이분은 오진은 이런 사람이다 하는 걸
말이 아니
아니
공개를 해야 돼.
있는 그대로 뭐 올려버린다는 거야.
그리고 그 내용을 한 4번 정도를 만들어 가지고 저쪽에 저 무속오씨에 그 보내줬습니다.
그렇습니다.
보내줬는데 우리 오씨 그 한국의 오씨 대동종친회의 저 이 홈페이지를 개설해 가지고 우리가 거기에서 올리면 거기에서 한 사람이 같이 이 홈페이지를 관리까지 해주기로 했습니다.
잘 됐네.
아, 그럼 됐네.
그리고 그 개설을 하기 위해서는 중국에서는 한국보다 조금 까다로워 가지고 홈페이지 개설하는 게, 그래서 이 개설하는데 비용이 100만 원 정도가 조금 더 듭니다.
음, 예.
그리고 카톡에 위챗이라고 있는데 그거는 그렇게 돈이 안 드는데 먼저 해야 될 거는 홈페이지 개설을 먼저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비용이, 개설 비용이 먼저 갔습니다.
홈페이지가 훨씬 낫지.
아, 예.
아, 그거는 뭐 들더라도 해야죠.
잘하셨네.
당연히 해야지.
당연히 그 이제 100만 원 정도 좀 더 드는데 그걸 했습니다.
어제 내가
아, 잘하셨네.
최영란 씨가 여기 와서 그거를 저 100만 원 줬어요.
아, 예.
그래서 하루라도 빨리 개설을 해서 홍보해라. 그래갖고 그 무소교 종친에서만 저거 몇 개 가지고 홍보해서는 안 되고 거기 올려서 그것도 그런 그 정보를 비서실장이 가르쳐 줬더래.
음. 아니, 지금 우리 회장이 회의 중이야. 한 시간 있다. 응.
우리가 우리 입으로 그래도 몇 년 동안 친하게 지냈는데 그 회장 저 인사회장 말다가 그냥 올려서 자기가 볶아내는 거니 그렇게 안 하려고 하고 이 홈페이지를 이거 별도로 만들어서 홍보를 제대로 하면은 더 이게 낯이 뜨거워서 나타나지 않게 그렇게 만들라 이거예요.
이제 그건 이제 장기적으로 그렇게 할 얘기고, 이제 뭐 앞으로 뭐 저 세미나를 한국에서 또 한다든가 하면은 뭐 다 문제가 해결되겠지만은 지금 당장 이 필리핀 문제는 저 중국을 통해서 연락을 하든 필리핀으로 직접 연락을 하든 양쪽을 초청하면 우리는 안 간다.
그래서 이제 들어가자마자 홈페이지 만들기로 했어요. 중국 통해서 해야 돼.
자격 없는 사람 그걸 확실하게 해주라고.
내용 설명을 해야죠. 이 사람은 왜 초청해서 안 된다는 내용 설명을 해야지.
아, 그것은 필리핀은 아직 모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르니까 초청하는 거죠.
모르고 있는데 총회에서는 이제 그 총정치에서는 알고 있으니까 그대로 이제 얘기해주면은 필리핀에 그대로 통보할 겁니다.
예. 글쎄요.
예.
중국 홈페이지로부터 정보를 얻어서 우리 대동종친회에다가 사실상 초청 이유를 완전히 보내야 돼. 우리가 접수가 돼야 돼. 그래야 우리가 갈 수가 있지.
예, 그렇죠. 공식적으로. 응.
여기 이런 상태에서 우리 갈 수가 없죠, 사실.
그러면 그 뭐 무조건 소집해서 가서 밀어붙이려고 했더니 그럴 필요가 없고,
아니, 그러면 안 되죠.
그건 안 되고.
거기 가서 부딪히면 안 돼요.
안 돼, 안 돼.
개망신 당해요. 왜 그럽니까?
서로가 난처하지.
그리고 뭐냐면 <clears throat> 내년 포럼 뭐 준비 그 해야죠. 간략한 그거를 만들어 가지고 와서 이제 주면서 얘기하려고 그랬더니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네.
예, 10월 20일만 아주 시일이 많으니까 그 도중에 거기 저 중국에서 연락.
가도 안 가고는 금방 다음 주 안에 명단이 들어가야 돼.
아, 예, 그러면 안 돼. 이번에는 안 되니까.
그냥 혹시 몰라서 저 통역관 내일 오후에 가는 걸로 해서.
아니, 서면으로 일단 우리가 전부 내용 설명을 해서 판결문까지 넣어가지고 보내면 안 되나?
그 판결문은 이렇습니다.
홈페이지 하기 전에 시간이 걸리니까.
예, 그러니까 몇 번 중국에 회의할 때도 제가 여기에서 자료를 보낸 자료를 다 있습니다. 다 있는데 오진우는 이러이러이러해서 여기에서는 전혀 그 어떤 그 대표도 아니고 총재도 아니고 해가지고 전에 이러이러했기 때문에 이렇게 판결을 법원에서 받아가지고 이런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 여기서는 하지도 않고 그 사람은 일개의 종친 회원일 뿐이다라는 것까지 그 말을 간략하게 해가지고 네 번 정도 이제 이 내용을 바꿔가지고 줬습니다. 그 오인산 회장하고 그 네 분이서 그 일곱 분이서 모여가지고 하는 거를 줬습니다.
어,
그때 그때 바로 회의하는 그 석상에서 바로바로 저 문자 메시지를 줘가지고 거기서 바로 그 최영래 씨가 그 번역을 해가지고 바로 그 자리에서 그 한국에서 온 내용이 이렇다라는 거를 개진을 바로바로 하도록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말 끝에 좀 전에 말씀을 했듯이 여기에서는 이 오진우를 몇 년 상대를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알고 이렇게 지내는데 어떻게 그렇다고 하루 아침에 바로 안면 몰수하고 모르는 척하고 그렇게 할 수가 있느냐라고 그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잘했어요.
하루 아침에 바로 이제 안면 몰수는 이제 못한다. 그러니까 서서히 해가지고 여기서 홈페이지를 개설해가지고 여기서 홍보를 하는 걸로 거기
아니, 한국을 대표하는 총재 명의로 대한민국
아, 전임 저 총재를 갖다가
예, 그러니까
법원에서 판결문까지 있는데 뭐가 곤란하다는 거야?
예, 질질 끌고 다니면 안 되죠. 예, 그 사람도 생각이 짧은 거죠.
그거는 이제 처음부터도 한국의 법률 문제지 중국에서는 한국의 법률 문제를 우선시를 하질 않는다라는 이런
그게 우리 한국 옷이 대표 대종 종친회니까 한국에서 한 것을 따라야죠, 중국이.
그런 건 이제 말씀
근데 이제
예, 예,
강조를 많이 했습니다.
한국에도 종친회가 몇 개 난립해 있나 이렇게 그 사람도 오해를 해요.
아,
그래서 무엇을 보내줬냐면 예를 들어서 1대에서 나 오남열이까지 딱 해가지고 진우가 23대 이렇게 했다가 끝나서 간두기로 해서 현진 총재를 건파 회장들이 추천해서 했는데 다시 번복해서 이런 문제가 생겼다는 것까지 다 번역을 해서 줬어. 그러니까 이제 아, 두 개가 아니고 하나인데 얘가 말썽을 부리고 있구나 이렇게 이제 알고 있어요, 이것을.
예, 예. 그런 인식을 시켜야 돼요.
그러다가 이제 법원 판결문도
어쨌든 막아야 됩니다. 그렇게 같이 참석해서는요, 정말로 아휴, 행사가
제가 하고
부끄럽지 부끄러워 나라서 이거는.
그럼요.
자, 그러면 그걸 하고 다음에 이거는 그렇게 하시고 건립 시기,
그래가지고.
필리핀은 이제 그렇게 제가 하겠습니다.
네, 하고, 예, 건립 시기.
그쪽에 오인산 총재한테 저 총회장한테 그런 식으로 연락을 해서 좀 중재 역할을 해달라.
네.
그것이 우리가 정식 초청이 아니면은 안 간다 이거네. 그리고 그 내년 포럼 그것은 얘기할 필요 없네.
그 건립 시기 그거는 이제 여기 정해져야지 대체적으로.
그 이제 정리를 하자면은 이제 정리를 해보세요.
예, 예, 뭐 알겠습니다.
대략 그렇게 하고 시기 날짜를 대략 언제쯤.
정리할. 그리고 건립 시기, 비석 건립 시기는 예, 저 내년 예, 건립 시기는 그때를 하더라도 이제 비문은 뭐 올해 예.
아, 비문은 원래 하고 건립 시기를 대체적으로 예측을 해놓고 진행을 해야지.
몇 월달 몇 월달로 예측하시는 거예요.
결정을 해놓고 진행을 해야지. 그러니까.
건립 시기는 이제 그 내년에 그 4월 10일을 기준해 가지고 조금 전후로 이제 그 뭐 얘기를 아직 결정된 건 아닙니다만은 그 내용이
4월달에 우리 행사도 한다며요. 우리나라에.
그러니까 4월 12일 날 행사를 합니다. 거기서 지금 중국에서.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태백시대 할아버지 제삿날이 매년 4월 12일입니다.
최선을
그러니까 10일이나 11일 날 우리가 비선샘은 거의 준공을 하고 이 행사에 참석을 뭐 두 번 왔다 갔다 하느니 하자 그 얘기입니다.
4월 10일
4월 12일.
12일
이게 보통 그 11일이나 12일에 거기다 비는 건립이 다 완공돼야죠.
그러니까
그렇게 맞추려고 합니다. 근데 그 전에 추진위원 몇 분이 이제 그 금년 말쯤에서 비문을 가지고 그때를 갈 때 돈까지 다 가지고 비문하고 가자 해서 결정을 하고 이제 오셔야 되고.
답사를 해야 돼.
건립 비용이 대략 추정이 얼마나 예상됩니까?
아, 거기서 요구하는 게 3천만 원이에요. 한국 돈으로 대략 한 3천만 원인데 거기에 이제 환율 차이가 이제 나면은 조금 차이가 있지만 거기서 거기고 기타 경비 이제 왔다 갔다 하면 경비 들어가고 하겠지. 중간에 그 추진위원들 왔다 갔다 하면.
이게 이제 입석 비용만 3천만 원이지. 그러니까 비석 비용만 약.
비석
다 끝났어요.
예.